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주님 주시는 말씀 통하여서 우리 큰 힘 받고 또 한 주간 동안 주님 주시는 능력으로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제가 충주남부교회에서 이제 교육부를 담당하고 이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교육부가 가지는 특성상 이제 말씀을 제가 전하게 될 때 듣는 아이들의 연령대가 굉장히 많이 차이가 좀 납니다. 그래서 어떤 주에는 세 살에서 다섯 살의 유아부 어린이들에게 말씀을 전하기도 하고, 또 어떤 날은 스무 살 넘은 청년들에게 전하기도 합니다. 어떤 날은 십 대 청소년, 초등학생들에게 전하기도 하고, 또 오늘처럼 어떤 날은 장년이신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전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저는 거의 전 세대를 아우르며 말씀을 나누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을 이제 나누고 또 준비를 하다 보면 각 세대별로 관심사나 공감대가 참 많이 다르다는 것을 좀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유치부, 초등부 아이들의 최대 관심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 아이들은 특별하게 방귀 이야기하면은 참 좋아합니다. 그리고 무슨 똥 뭐 이런 약간 더러운 이야기 하면은 아이들이 그렇게 설교를 열심히 들어요. 뭐 그 외에도 게임 뭐 이런 이야기 하면은 참 좋아하죠. 또 청소년들은 연애, 뭐 첫사랑, 뭐 공부 또는 뭐 비전 이런 이야기 하면은 그나마 좀 집중해서 듣고, 청년들은 청년들도 뭐 연애, 결혼, 진학, 군대, 뭐 교우 관계 뭐 이런 거 이야기하면은 그나마 좀 열심히 듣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현실이라는 곳을 살아가지요. 특정한 시간을 지나가고 있고 특정한 공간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 특정한 감정을 가지고 있고 이해를 가지고 있고 경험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공감이 되는 이야기가 또는 다른 누군가에게는 공감이 되지 않는 경우가 분명히 존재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시간과 공간에 매여 살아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시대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는 말씀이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동시에 우리가 이렇게 시간과 공간에 매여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너무 잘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데 그 말씀은 어떤 말씀인가? 지금 나에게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필요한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지금 이 시간 이곳에서 꼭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 돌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이처럼 우리가 특정한 시대와 공간에 매여서 살아가는 존재임을 이해한다면 오늘의 말씀인 이 에스겔의 말씀을 조금 더 의미 있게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서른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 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오 년 그달 초닷새라 라고 이야기를 하죠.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시기는 남유다가 기원전 오백구십칠 년 바벨론의 이 차 침략을 받게 되고 나서 포로로 끌려갔던 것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은 당시 서른 살이었고 포로로 끌려간 뒤에 그발 강가에서 머무르고 있었습니다. 당시에 이 그발 강가에는 이 포로들이 머무르는 촌락들이 몇 개가 있었는데 그 촌락 중에 아마 에스겔은 델 아빕이라고 하는 그 마을에서 머무르고 있었을 것입니다. 이 시대에 에스겔과 유대 백성이 처한 상황은 어떠했을까? 아마 좋지는 않았을 겁니다. 뭐 아시다시피 고대 사회에서 포로에게 좋은 환경을 제공해 주었을 리가 없습니다. 아마도 굉장히 척박하고 어려운 환경 속에서 이 포로들은 살아갔고 그 에스겔은 그 중에 한 명이었던 거지요. 그런데 이 에스겔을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이런 상황이나 환경이 아니라 그가 처해 있는 그 상태였었다라는 거지요. 에스겔은 자기 자신을 소개하면서 삼 절에 부시의 아들 제사장 에스겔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에스겔은 제사장이었다라는 거지요. 하나님께 예배하고 제사를 드리는 것이 그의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그의 삶의 터전이고 중심이었던 성전을 이제는 떠나게 되었고 또 나라가 완전히 바벨론에게 넘어가는 것을 보게 되면 이 에스겔은 아마 이 그발 강가에 있을 때 굉장한 절망을 경험하고 좌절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앞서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말씀을 주시는 분이다라고 나누었지요. 절망에 빠져 있고 포로로 잡혀간 에스겔에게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요, 지금 에스겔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이었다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그런 지금에 있는 상황에 에스겔에게 가장 필요한 말씀은 어떤 것일까? 우리는 쉽게 절망에 빠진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소망이다 또는 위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는 합니다. 오늘 본문의 제사장 에스겔이 좌절과 절망 가운데 빠져 있었다고 한다면 지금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소망의 말씀, 위로의 말씀이라고 우리는 추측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런 기대를 가지고 사 절부터 읽어보신다면 여러분들은 아마 조금 이상하다라는 것을 느끼게 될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에스겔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 위로와 소망이 초점이 맞춰져 있기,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물론 에스겔의 후반부에 가면은 이제 소망에 대한 말씀, 회복에 대한 말씀도 주시지만 거기까지는 아직 너무 먼 시기입니다. 에스겔은 지금 너무 좌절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야기의 초점을 소망이나 위로가 아니라 어디에 맞추시냐면 하나님과의 만남에 맞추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건 굉장히 다른 것입니다. 에스겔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소망이나 위로인 줄 알았는데 하나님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것보다 먼저 무엇을 경험하게 하시냐면 하나님과의 만남을 경험하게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절망에 빠진 에스겔에게, 그리고 혹시라도 절망과 좌절을 경험하고 있는 오늘날 우리들에게 하나님이 가장 필요하고 가장 먼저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것은 다른 게 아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비밀을 반드시 기억하고 살아야지만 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이 나오는데요. 이 야곱이 아버지 이삭과 형 에서를 속이고 장자의 축복을 받게 됩니다. 이 사실을 알게 된 형 에서가 이 야곱을 죽이겠다고 길길이 날뛰지요. 그걸 본 리, 어머니 리브가가 야곱을 빨리 집에서 도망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야곱이 도망치는 마당에 아무것도 가지지 못하고 집을 그냥 홀몸으로 뛰쳐나와서는 막 도망을 치고 있었어요. 그렇게 야곱은 이제 하란에 있는 외삼촌 라반의 집까지 걸어가야 되는데 생각보다 거리가 먼 겁니다. 야곱이 도망치고 뛰면서 절망하고 좌절하는 마음으로 쓰러져서 돌베개를 베고 잠이 들었는데 그때 야곱이 누구를 만나냐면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보니까 꿈에 본즉 사닥다리가 땅 위에 서 있는데 그 꼭대기가 하늘에 닿았고 또 본즉 하나님의 사자들이 그 위에서 오르락 내리락 하고 또 본즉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야곱은 들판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고 한치 앞도 알 수 없는 좌절과 절망 가운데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여러분, 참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야곱에게 먹을 걸 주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어떤 돈을 주지 않았다는 점이에요. 그냥 하나님은 야곱을 만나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 한순간의 만남이, 그 꿈속에서의 만남이 야곱으로 하여금 다시 일어나게 하는 힘을 주었고 야곱으로 하여금 하란까지 갈 수 있는 힘을 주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야곱이 가장 힘들 때 그에게 힘이 되었던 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과의 만남이었습니다.
하나님의 그 음성이 야곱에게 가장 큰 힘이 되었다는 거죠. 여러분, 절망에 빠진 이에게 가장 힘이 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만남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는 참 절망스러운 시대를 살아간다고 수없이 말합니다. 왜 절망스럽습니까? 돈이 없어서 절망스럽습니까? 집값이 너무 올라 절망스럽습니까? 직업이, 취업이 잘 되지 않아 절망스럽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만나는 기회가 점점 적어지고 있기 때문에 절망스러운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역사상 가장 부유한 시기를 살아가고 있지요. 물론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계시고 또 힘드신 분들도 있지만 국민 전체적으로 본다면 절망스러울 만한 경제적 상황은 아닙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절망스럽다고 하죠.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을 만나고 있지 못하는 게 원인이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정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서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수없이 많은 예배를 드리고 또 수없이 많은 헌금을 드리고 헌신을 드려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내가 하나님 못 만나고 예수님 못 만나고 하면 여러분, 세상에 그것처럼 불행한 신앙생활이 어디 있습니까? 특별히 말씀을 준비하는 가운데 주시는 마음이 있었는데요. 제가 교육부를 담당하고 있어서인지도 모르겠는데 지난 삼 년여간의 시간 동안 이 교육부의 어린이, 청소년, 청년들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 굉장히 부족했었습니다. 정말 적었어요. 특별히 코로나 때문에. 방학마다 이루어졌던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이게 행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여러분, 이 시기를 통해서 아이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경험해야 되는데 그걸 못했다라고 하는 게 너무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 심지어 지금 어린이 예배는 삼 개월 정도를 온라인 예배로 드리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만나고 일어서야 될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는 겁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지금 이 세대가 어떤 세대입니까? 청년들에게 절망의 세대라고 하고 청소년들은요, 몇 년 전부터 한국에는 미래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세대입니다. 물론 지금이야 어린이이고 청소년이고 또 아직 청소, 청년 중에서도 어린 청년들이니까 어머니가 아버지가 교회 가야 된다라고 다그치면 그 손 이끌려서 교회 나오긴 하지만 그들이 하나님 만나지 못하면 결혼하고 장성해서 교회 다니겠습니까? 신앙생활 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잘 보십시오. 오늘 본문의 에스겔이나 창세기의 야곱이나 그리고 이십일 세기의 우리들 모두 똑같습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절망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음 세대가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을 만나야만 합니다. 그것이 소망이나 위로나 능력보다 먼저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않는 소망은 없습니다. 그렇다면 대체 왜 소망이나 위로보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먼저일까? 우리는 소망이라는 말을 아주 면밀하게 한번 좀 살펴보아야지 됩니다. 여러분, 소망이라는 단어를 쓸 때는요, 거기에 뭐가 들어있냐면 우리들이 가지고 있는 기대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과는 상황이 좀 달라질 것이라고 하는 기대, 재정적인 충원이 이루어질 것이라고 하는 기대, 또는 좋은 사람을 만나게 될 것이라는 기대, 몸이 더 건강해질 것이라고 하는 기대 같은 것들이 우리의 소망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소망이란 무엇이냐? 나의 기대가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이 바로 소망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소망하는 것들 한번 잘 보십시오. 기대가 없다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참 안타까운 것은, 그리고 참 신기한 것은 하나님이요, 우리 기대대로 일하시는 분입니까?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기대대로 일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당신의 뜻과 계획대로 일하시는 분이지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켜 주시는 분은 아니시다라는 거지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이 그 기대대로 해주지 않으면 우리는 때때로 소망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다라는 거죠. 남아메리카 파라과이의 임동수 선교사님이 쓰신 책 녹슬지 않고 닳아 없어지기를 원합니다에는 이런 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 선교팀이 옵니다. 한 주간의 사역을 위해 오는 데만 세 번 비행기를 타고 서른여섯 시간을 비행기와 공항에서 보내야 합니다. 그런데 일기예보가 온통 비소식입니다. 여기저기 알아봐도 같은 소식뿐입니다. 비가 오면 길이 펄이 되기에 학교도 휴교하는데 그런 지역에서 사람들을 불러 모아 사역을 한다는 것은 불가능한 일입니다. 산이 없어서인지 일기예보가 거의 틀리지 않기 때문에 마음이 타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기도가 정말 절로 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런데 기도하는 마음 가운데 주님의 마음이 들렸습니다. 넌 왜 그렇게 애걸복걸하니? 조금 의아했습니다. 주님, 아시지 않습니까? 선교팀이 오는데 비가 오면 사역을 할 수 없잖아요. 주님이 대답하십니다. 그런데 주님, 이 선교팀의 사역을 위해 얼마나 많이 기도했고 주님도 그 기도를 받으셨고 크게 역사해 주기로 약속하셨잖아요. 또 드린 재정이 얼마이며 오고 가는 그 수고가 얼마나 대단한데요. 하지만 비가 오면 이 모든 게 불가능해지는데요. 한참을 거의 외치다시피 항의 아닌 항의를 드렸습니다. 그 소리를 다 들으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넌 왜 꼭 일을 해야만 이번 선교팀의 사역을 내가 받는다고 생각하지? 난 그들이 이 땅에 와서 이 땅을 향한 내 마음을 발견하고 또 이 땅을 위해 그들의 마음을 쏟아놓고 가는 것만으로도 기뻐할 텐데 넌 항상 일이 내 생각의 중심을 차지하고 있어. 그리고 넌 왜 내가 내 기도를 들어야만 한다고 생각하지? 누군가 그 비를 간절히 원하는 이의 기도엔 내가 귀를 막아야 하니? 마지막에 마음에, 마음에 쿵 하고 큰 울림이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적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이 책을 읽는데 저 스스로 얼마나 반성하게 되었는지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진 소망이 다 이런 것 아닙니까? 내 기도와 내 기대가 이루어지길 원하는 마음. 하나님이 계획하신 거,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보다 내 문제를 해결해 주기를 원하는 마음이 우리의 소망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는 소망 이전에 하나님을 만나야지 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내 소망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지금 일하고 계신다, 그것 자체가 우리의 소망이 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겔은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을 주시고 선지자로서 해야 할 일들을 가르쳐 주시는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성경 통독 시간이나 아니면 말씀을 읽어가시면서 에스겔을 보셨다면 아마 여러분들 참 쉽지 않게 읽으셨을 것 같습니다. 에스겔은 쉬운 말씀을 받은 게 아니었어요. 에스겔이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을 때 어떤 말씀이었냐면 심판의 말씀, 유대의 죄에 대한 말씀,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몸으로 살아내야 되는 말씀을 받으셨, 받았었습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이 말씀 듣고 후회했을까? 하나님을 만났는데 무서운 이야기만 하시니까 너무너무 두려웠을까? 아닐 거라는 거예요. 에스겔은 하나님의 심판을 무조건 보았습니다. 그러나 그와 동시에 하나님이 일하고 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심판을 보는 것과 동시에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를 떠나지 않고 있다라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그게 소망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떠나지 않고 이런 상황에서도 나를 만나주시는 것 자체가 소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하나님의 일하심을 본다라는 거지요. 어쩌면 하나님을 만난다고 해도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이해할 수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관심을 주고 있는 분이라는 걸 깨닫게 될 때 우리가 그때서야 참된 소망이라는 것을 가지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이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말씀하시는 분임을 경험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가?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을 만나는 방법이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지정하는 날, 지정하는 장소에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강권적으로 찾아오실 때만 경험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우리는 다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사실이지요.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사 절에서 사십오 절 보니까 예수께서 외쳐 이르시되 나를 믿는 자는 나를 믿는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며 나를 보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보는 것이니라. 아멘. 하나, 예수님은 하나님을 보기 원하는 자 나를 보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고자 하신다면 여러분 예수님을 바라보십시오. 예수님께 더 집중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를 마음에 더 깊이 새기시길 소망합니다. 그때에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특별히 이 사순절 어떤 기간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고 예수님을 더 깊이 생각하는 기간입니다. 여러분, 이 귀한 시간에 제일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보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 시간에 성경통독 완수해서 훈장처럼 무언가를 받고 사순절 성경기도 참여해서 훈장을 받는 시간이 아니라 우리가 그 시간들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여전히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소망합니다. 여러분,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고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오늘 에스겔은 그발강가에서 모든 것을 잃어버린 사람처럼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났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비록 심판과 책망의 말씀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희망을 가지고 소망을 가지고 위로함을 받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 은혜의 간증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좌절이 되고 절망스러운 상황이 내 삶 가운데 찾아왔을 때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역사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남은 한 주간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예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